규빈아, 끊겼다 그래프가.
파이팅.
요거 일단은 쭉 전체적으로 한번 싹 살펴보면 이해는 할 수 있어. 간단해서 어디서 끊긴지 몰라서.
끊긴 소리 안 나는데.
X가 x 절대값 씌워진 거는 x가 0 이상인 그래프를 그린 후 y축 대칭해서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고, 규빈이 얘는 마찬가지로 x가 0 이상인 그래프 그려서 뒤집은 거고, 평행이동해서 그래프 꺾이는 점이 찍어서 그래프를 그리면 되고, 절대값이 두 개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고 절대값이 세 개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 예전에 배웠을 거고, fx 전체 절대값 씌운 건 x축 아래를 뒤집어 올려주면 되고, y의 절대값 씌워진 거는 y가 0 이상인 그래프를 그린 후에 x축 대칭해주면 되고, 얘도 마찬가지로 y가 0 이상인 그래프를 그린 후 x축 대칭해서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고, 둘 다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경우는 x가 0 이상, y가 0 이상인 그래프를 그린 후 1사분면의 그래프를 그린 후 x축 대칭, y축 대칭, 원점 대칭 다 그려주면 된다. 여기까지 가요? 차근차근 다시 정리해봐.